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오늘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오늘 목요일이고요. 연휴 끝나고 나서 이틀 차인데 삼성전자의 움직임은 큰 움직임 자체가 없어요. 자, 지난주죠. 이제 오월 이일 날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성전자에 좀 강하게 매도 물량이 잡혔어요. 그리고 어, 제이피모건의 리포트가 나오면서부터인데 물량 자체가 나온 게 어, 제이피모건, 즉 외국인들의 물량이 나온 겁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뭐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자, 실제 어느 정도까지 물량이 나왔는지 그 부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내용 보시면 육천칠백억 그리고 천이백억, 적은 물량이 아니에요. 이틀 동안 이틀 동안 나온 물량 치고는 거의 한 합치면 거의 한 팔천억 정도, 이 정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야, 이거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되실 것 같은데, 제가 연휴 기간 동안에도 계속 이야기를 드렸지만 어떤 이야기가 있던 어떤 내용이 들어오던 또는 어, 제이피모건에 대한 리포트, 그리고 무엇보다 제이피모건이 그나마 삼성전자를 좀 좋게 봐왔던 그런 증권사예요. 외국계 증권사긴 하지만. 그러면 보통 뭐 제이피모건에서 리포트가 나왔고 실제 어, 제이피모건에서 거의 한 팔천억 이틀 동안, 그리고 하루에 한 육천억 이상의 매물이 나왔고, 뭐 최근까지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을 합치면 일조 원 정도 매도 물량이 나왔으니까 보통 안 좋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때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던 건 올라가는데 시간 필요하다. 그런데 빠질 수 있는 환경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자, 생각해보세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삼백이십 조입니다. 그리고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백사십 조예요. 성장성 따지면 하이닉스의 그 성장성이 더 높이 설정이 되어 있고 실제 시장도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실적치만 보더라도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요. 자, 내용 보세요. 이익률 자체가 지금 굉장히 높게 잡혀 있어요. 여기 이십삼 년도 지나고 나서 이십사 년도부터 에이치비엠 매출이 직접적으로 인식이 되고 나서 이익률 보세요. 이십사 년도에 삼십오 퍼센트, 이십오 년도에 사십이 퍼센트 예상치입니다. 근데 작년 사 분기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실적 보면 어때요? 이익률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이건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로 인해서 나온 이 구간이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쵸? 뭐가 발생한다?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늘게 되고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느는 데 따라서 삼성전자의 역할이 가장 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에이치비엠을 먼저 선점한 건 하이닉스가 맞다. 근데 여기에 대한 키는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하이닉스에서 한미반도체라는 이 관계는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와의 관계 정도는 아니더라도 이것과 비슷한 관계가 됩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옮겨 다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이닉스가 한미반도체와 관계를 뭐 정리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 되잖아요. 그러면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일정 부분 파이를 뺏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생산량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영향을 받는 쪽이 어딜까요? 당연히 삼성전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이닉스는 삼성전자를 가장 경계해야 돼요. 이걸 가지고 마이크론이 가장 큰 수혜를 보고 있다. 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하고 싸우면 마이크론이 뒤에서 그냥 웃고 있을 걸, 이렇게 보던데 생산량 측면에서 봤을 때 마이크론하고 하이닉스하고 합친 것보다 삼성전자에 대한 반도체 생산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에이치비엠에 들어서 그쵸? 뭔가 좀 뒤처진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부각돼서 그런 건데, 물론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실적을 보여드린 것처럼 에이치비엠에 대한 이익률 자체 굉장히 효자 노릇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봐야 된다는 거죠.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어떻겠느냐. 엔비디아가 하이닉스에서만 에이치비엠을 받는 게 그렇게 유쾌할까? 그쵸? 공급망을 다변화시키고 싶어 하는 생각이 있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에이치 이십에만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쓰리까지만 납품을 하고 있지만 쓰리 이를 포함해서 사, 사 이까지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는 한미반도체를 받는 거다. 근데 한미반도체가 뭐가 발생했다? 하이닉스와의 관계. 물론 이게 뭐 아예 틀어지거나 이런 부분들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뭐 어떤 부분을 보고 있는 겁니까? 주가 상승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데 그 상승하는 구간이 왜 나오냐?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기대감이라고요. 그럼 당장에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뭔가 좀 좋아질 수 있는 내용이 없고 리포트들도 그렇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안 좋게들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이 있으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더 이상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수량을 늘릴 수 있는, 수익 금액을 늘릴 수 있는 매매를 해나가야 된다. 삼성전자 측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삼성전자와 함께 반도체 관련주들, 장비 소재 쪽, 그쵸? 장비의 대장은 한미반도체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수페타시스나 이런 쪽으로 확대시켜 갔을 때, 뭐 피에스케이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이런 쪽으로 시세를 확인해서 타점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 삼성전자를 매매를 하면서 삼성전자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에이치비엠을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못할 거다? 이런 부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삼성전자는 가장 강한 강점이 있죠. 투자에 대한 제한이 굉장히 높다. 무슨 얘기냐면 투자를 하려면 가장 걸리는 게 뭐죠? 규제 아닙니다. 뭐예요? 돈이에요. 근데 삼성전자는 뭘 갖고 있다? 막대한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다. 근데 최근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삼성전자에서 자금 통제를 한다. 그쵸? 뭔가 알앤디에 대한 냄새가 계속해서 솔솔 풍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당했으면, 그쵸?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까지 포화를 맞고 집중적으로 매를 맞고 있으면 삼성전자 측에서도 뭔가 쇄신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하지만 뭐가 나올지는 모르죠. 예상할 수 있는 부분들은 몇 가지가 있겠지만 투자를 하는데 예상을 하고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제가 누차 드리죠.
그래서 지금 제가 삼성전자를 보는 이 관점에서도 하락하는 그 상황 있죠. 여기서 이런 하락이 또 나올 거야? 그래갖고 레벨을 한 단계 더 낮출 거야? 이런 부분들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그렇더라도, 그쵸? 하이닉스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렇게 움직일 때 하이닉스의 상승폭이 훨씬 더 크게 상승이 나온 것은 맞습니다. 하이닉스 상승폭 보세요. 칠만 원 정도 때부터 시작해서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 상승을 했죠. 근데 추세가 움직이는 그 과정을 보자고요. 어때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에 한국뿐 아니라 세계 시장의 가장 큰 공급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둘의 움직임 자체가, 그래, 등락폭은 달라질 수 있어도 움직임의 그 방향성, 방향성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가 여기서 내린다? 그러면 코스피 빠지겠죠. 코스피 빠지면 어떻게 돼요? 코스닥 빠지죠. 그래, 코스닥까지 오케이. 근데 코스피 빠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스닥까지 빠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 나스닥에 대한 움직임 어떻습니까? 이거 제가 몇 번 강조를 드린 내용인데 거의 한 두 달 정도의 기간 동안, 한 달 반 정도 아마 될 겁니다. 이월 말부터 사월 거의 한 십 일경 정도까지잖아요. 이때 나스닥의 주가 등락폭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거의 코로나급의 하락 구간이 나왔어요. 코로나 때는 어, 하락폭이 한 달 정도 만에 삼십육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렇죠? 거의 비슷하게 나온 거예요. 그 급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까지 투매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 정도의 하락 구간이 잡히는데, 무엇보다 관세 앞으로 할 거야 그러면서 쭉 빠졌죠. 그리고 여기서 실제 관세 발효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부분이 나왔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이죠? 십삼 퍼센트 빠졌어요. 근데 관세 발표된 딱 삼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 구간이 이때 나온 거다. 그러면 관세 관련된 충격은 지금 다 뒤집어 놓은 거예요. 트럼프가 그렇게 강경한 발언을 이어오고 있었다면 이렇게 반등 나올 수 있어요? 아니라는 겁니다. 트럼프도 이 이상 빠지는 그 혼란스러운 상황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첫 번째, 채권 때문에. 채권 금리가 더 높아지면 미국 내에서도 부담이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 지지율. 지지율이 실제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취임 백 일 차 거의 한 사월 말 정도 됐는데 이때 지지율 기준을 보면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최하위예요. 더 이상 강한 발언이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반도체 수출 통제 철회, 새 규정 만든다. 엔비디아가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아직까지 새 규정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뭐가 나왔습니까? 엔비디아의 시세 자체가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끝났다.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기사를 가지고 뉴스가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뉴스가 풀어서 이렇게 돼요. 이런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가가 반영하는 움직임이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한테는 시세가 가장 중요하니까 엔비디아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삼 퍼센트 딱 튀었습니다. 빅테크의 움직임이 더 이상 하락 구간으로 갈 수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여기보다 더 빠지기 위해서는 하이닉스 넘어지고 코스피 넘어지고 엔비디아 넘어지고 나스닥 넘어져야 된다. 그럴 수 있는 상황이 나와요? 절대 안 나온다. 그럼 달러 가치도 넘어진다. 그럼 뭐가 돼요? 미국 내에서 수입하는 환경에서 인플레이션을 맞을 수 있죠. 당연히 누군가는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것, 그리고 관세로 인해서 수입 물가가 높아지는 것, 누군가는 이 비용을 지불할 거잖아요. 누가 지불하겠냐고요. 우리가 해외에서 직구를 하면 일정 금액 넘어가요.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부터 직구를 합니다. 어떤 물건을. 그럼 백오십 불이 관세 면제 그 구간일 거예요. 백오십 불 넘어가면 관세 내야 돼요. 근데 이거 누가 내요? 우리가 냅니다. 직구한 사람이. 근데 이걸 대규모로 했을 때 누가 내요? 수입업자가 내요. 수입업자가 누구예요? 미국에서 월마트나 그런 쪽이잖아요. 뭐 다른 쪽도 있겠지만 그냥 대표적으로 월마트, 홈디포, 타겟 이런 쪽이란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은 뭐가 되겠냐고요. 누군가는 여기서 지불을 할 거라고. 이게 물가 상승으로 돌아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 뭐겠습니까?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봐야 되고 지금은 더 이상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시장의 움직임, 그리고 환율의 움직임, 금리의 움직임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해서 어떻게 가격대를 체크하고 내가 매매를 해서 수익 금액을 늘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 거냐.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시장에 대한 판단과 함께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 강세, 어, 코스피 대형주의 큰 움직임이 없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큰 움직임이 없었다는 거고, 그리고 예상했던 그대로 진행되고 있다. 미증시는 최악의 상황 지나왔고요. 단기 조정은 있겠지만 미증시 추세적 하락은 없다. 만약 하락할 경우에 미국은 시스템 리스크에 빠질 수 있고요. 편안하게 주도주 위주로 매매 타점 잡아서 매매하면 된다. 자, 그리고 연휴 막바지에 원전 관련된 악재가 딱 터졌는데 제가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렸었던 건 두산 에너빌리티 타점 맞춰서 매매, 매도하지 마라. 절대 매도하지 마라. 체코 원전 관계없이 매도하지 마라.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큰 폭의 하락 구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저께 하락분을 오늘 거의 되돌렸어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들 보자고요. 보유 종목군들 보면 주도주 동일하다. 조선, 방산, 바이오, 원전 플러스 반도체, 그리고 방산, 한화시스템 보유 중이고 지금 현재 수익 구간입니다. 원전, 어, 두산 에너빌리티 보유 중이고 지금 현재 수익 구간이고 몽땅 보유해라. 바이오, 알테오젠 보유 중이고 지금 현재 수익 구간이고 몽땅 보유해라. 반도체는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고 삼성전자 타점 나오면 소통방에 공유 예정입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자, 실제 매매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한화 시스템 보세요. 신고가 이후에 매매 구간을 잡았고 아직까지도 그쵸, 급등세를 유지하고 있죠. 가격대를 신고가 구간에서 잡았잖아요. 가격을 확인했을 때 그러면 이건 한화 시스템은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으니까 최근에 강했었던 한화오션이나 이런 쪽 조선주들 보면 어때요? 매도까지 한 내용을 보자는 겁니다. 오십칠 퍼센트씩 수익 구간 나요. 근데 어디서? 신고가 구간에서. 매도 어디서 잡았죠? 이월 달에. 물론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눌림목에 다시 잡고 이쪽 구간에서 다시 육 퍼센트의 추가 수익을 냈는데 이 딱 이월 달에 매도한 이후에 여기 보시면 삼성중공업 다른 조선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 결과 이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십칠 퍼센트의 추가 수익을 냈다는 점. 모든 종목군들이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 제가 이제부터 반도체를 공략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에 공략한 반도체의 움직임을 본다면요. 예를 들어서 디아이나 그런 종목이 어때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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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도, 매도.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딱 단기 수익만을 취하고 나오죠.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움직임을 보고 단기 수익을 내려고 다른 종목에 붙었을 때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그쵸? 그러면 수익률 말고 수익 금액을 키우려면 어디로 가요? 삼성전자로 가야 된다. 근데 삼성전자는 더 이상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 맞다. 근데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타점이 중요하고요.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격대를 이해하는 법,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선 가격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판단이 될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삼월과 사월 달에 있었습니다. 근데 더 이상 추가적으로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시장 기준에서 아무리 내가 주도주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폭락 나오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 보세요. 최근에 보면 바이오 중에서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 그쵸? 신고가 이후에 시장 빠질 때 같이 빠지고 가장 먼저 튀죠. 그랬을 때 칠십 퍼센트대까지 수익 구간이 늘어납니다. 어디부터 나왔어요? 신고가 구간에서부터. 자, 무슨 얘기냐? 삼성전자와 함께 오월 달에 어떤 신고가 종목군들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